구도를 잡을 때는 보고 그릴 수 있지만은 색깔 칠할 때는 돌아가더라고 그래. 네가 생각하는 출입을 그리고 네가 생각하는 네 배추꽃을 그리라고. 근데 그게 굉장히 내게 인상적인 말이었어요. 결국 나는 생각해. 자기 마음속에 있는 자연이 가장 자연하고 가까운 거지. 나는 루소 참 좋아한다고.
아, 네.
그 양반이 아프리카를 가본 일이 없는 사람이야.
네.
근데 그 양반 그림은 가장 아프리카적이거든.
네.
예. 그러니까 항상 접해 있다고 해서 그 자연을 아는 게 아니에요. 상상력이고 이런 거지.
네.
항상 옆에 있다고 해서 무대를 장악하는데 그게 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으면 불라서에 가서 내가 확 모노크롬이 된 거는 동양을 의식하게 되더라고.
예.
내 개인적인 어떤 성향도 있겠지만은 색깔이 많으면 이야기가 없어지잖아요.
예.
게르니카는 흑백이기 때문에 이야기가 들어오는 거지.
예.
그림 이렇게 봤을 때 밤이령이다. 저기 뭐 코발트 블루다. 원색 짜놓은 걸 이렇게 발랐다고 생각하면 나 그 그림 볼 수가 없어. 자기 톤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게 글쎄.
예.